할렐루야. 오늘 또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8월 20일 주일 주님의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로마서 15장 14절에서 21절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성으로 듣기를 원하시는 분은 아래 주소를 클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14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차서 능히 서로 권하는 자임을 나도 확신하노라.
15절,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략 너희에게 썼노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16절, 17절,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18절,
그 일은 말과 행위로 표적과 기사의 능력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하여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두루 행하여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편만하게 전하였노라.
19절, 20절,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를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21절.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21절까지만 봤습니다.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바울은 이방인을 위해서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 자랑하는 일이 있는데 그 일은 말과 행위, 표적과 기사, 이 모든 것이 성령의 능력으로 이루어졌다고 말합니다. 그리하여 바울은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편만하게 전했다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편만하게 전했다, 편만하다는 것은 널리 가득 차다, 구석구석까지 꽉 차게, 즉 복음을 전하지 않는 곳이 없을 정도로 구석구석까지 복음을 전했다라는 뜻이 있죠.
질문과 묵상하기. 1. 복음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15절, 16절 보게 되면 그러나 내가 너희로 다시 생각나게 하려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더욱 담대히 대량 너희에게 썼노니 16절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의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은 로마 교회 성도들의 선함과 지식을 칭찬하면서 그들이 잊기 쉬운 진리를 상기시켜 주는데요. 바울에게는 자신이 받은 은혜를 그들과 조금이라도 더 나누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밖에 있던 이방인들에게, 즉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그들이 회심하도록 돕고 거룩케 하는 사명을 가진 것이죠. 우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이를 위해 그리스도 일꾼이 되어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했다고 말하고 있죠. 이처럼 성도들에게는 내 곁에 있는 지체의 구원을 위해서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감당해야 할 사명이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에게 있다는 사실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복음의 제사장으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함께 나누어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예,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먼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째는 가족들이죠. 가족들에게 내가 복음의 제사장으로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나눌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정말로 믿긴 믿는데, 예수님을 믿긴 믿는데 가족들의 눈치를 보며 믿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께 받은 은혜, 하나님께 받은, 그래서 체험이 좀 필요하죠. 때로는 그 은혜를 가족들에게 전할 때 가족들이 또 주님께 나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웃과 또 우리 세상 사람들에게도 우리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또 설교할 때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를 성도들에게 전하려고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 주변 사람들, 안 믿는 사람들에게 나눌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2번 봅니다. 나에게 일어나는 일에 대해 나의 공로로 여기고 자랑으로 삼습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까? <clears throat> 17절, 18절에 보게 되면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일에 대하여는 자랑하는 것이 있거니와 18절 그리스도께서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기 위하여 나를 통하여 역사하신 것 외에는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하노라. 그 일은 말과 행위로, 말과 행위로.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의 일에 대해서 자랑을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일들에 대해서 자랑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바울을 이방인의 사도로 세우시고 성령의 능력을 입혀주셨죠. 표적과 기사와 능력을 행하심으로 예루살렘에서부터 일루리곤까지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바울은 이 모든 일을 자신이 했다고 말하지 않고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통해 역사하셨다고 고백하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삶에서 일어나는 구원의 역사는 주님이 친히 행하신 일들이죠. 따라서 모든 영광은 오로지 주님께 돌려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일어나는 일에 대해 나의 공로로 여기고 자랑으로 삼습니까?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까? 나에게 일어나는 일, 여기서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타나는 행위, 기적, 표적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아픈 사람에게 기도할 때에 병이 낫거나 또 악신이 걸린 자들에게 기도할 때 악령들이 떠났거나 또 문제가 있을 때 기도할 때에 문제가 해결되었거나 이런 일들을 우리 종종 경험하게 되죠. 이런 일을 우리 자랑으로 삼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것이 진정한 믿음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기도해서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살아갈 때 그 믿음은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줄로 믿고 오늘 또 예배 드릴 때 성령의 능력으로 예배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3번 봅니다. 내가 주님의 소식을 전해줘야 할 곳과 복음을 깨닫게 해줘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20절, 21절에 보게 되면 또 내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는 복음을 전하지 않기로 힘썼노니 이는 남의 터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기록된 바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이 볼 것이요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니라. 바울은 이미 복음이 전파된 곳에는 중복하여 전하지 않겠다는 원칙을 세웠죠. 우리나라도 초창기에 전라도, 경상도에서 안 들어가는 곳에 복음이 들어가게 됐는데요. 그래서 감리교하고 장로교하고 그래서 서로 우리는 전라도, 우리는 경상도 그렇게 해서 집중적으로 한 교단이 그렇게 지방에 분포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역의 경계를 지키고자 아직 복음이 전해지지 않는 지역을 방문하여서 그곳에 먼저 복음을 전하고자 한 것이죠. 바울은 그에게는 주의 소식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주님의 소식을 전하려는 분명한 사명이 있었습니다. 우리 또한 복음을 힘써 전해야 할 곳을 잘 분별하여 주의 소식을 받지 못한 자들에게 전하고 알려줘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지 못하는 곳이 곧 나를 부르는 곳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의 소식을 전해줘야 할 곳과 복음을 깨닫게 해줘야 할 사람은 누구입니까? 저는 일단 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애를 씁니다. 또 같이 운동하는 분들에게도 사역일을 통해서 복음을 전했지만 참 쉽지 않는 것 같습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또 복음을 전해야 마땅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기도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 이것이 내 인간적인 생각으로 전할 때하고 성령의 능력으로 전할 때하고 분명히 차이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능력으로 복음을 전할 때 그 복음의 능력이 그에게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만나는 사람들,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특별히 가족들에게 이 복음을 전해 주어서 그들이 깨달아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오늘 큐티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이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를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삼아 주셨으니 제게 주신 은혜를 담대히 나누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주님이 저를 통해 역사하신 일들을 주 안에서 자랑스럽게 여기며 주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기를 원합니다. 또한 아직 주의 소식을 듣지 못한 주위의 형제자매들에게 복음을 잘 전하고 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직도 흑암에 사는 내 가족 친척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지혜롭게 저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주일 기쁨으로 예배 드리오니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나의 예배 대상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499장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함께 찬양 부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복된 주일 되시기를 바랍니다. 샬롬.
흑암에 사는 백성들을 보라. 수많은 심령 멸망하겠네. 그 누가 갈까 주의 복음 들고 생명을 구원하는 곳으로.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구원의 문은 넓게 열렸으니 십자가 운명 일어나거라. 너희의 힘을 하나로 뭉쳐서 죄악의 쇠사슬을 끊어라. 큰 권세 주께 있으니, 큰 권세 주께 있으니, 너는 가서 주의 복음 전하라. 주가 너 항상 지키리라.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거룩한 성일을 허락해 주신 주님 앞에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아버지 예배할 때에 저희들의 예배를 해당하여 주시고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복음을 전하여 평화를 구하고 회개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을 바라고 원하는 내 가족들에게 즐겁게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이웃과 내 친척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직 너에게 성령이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하신 주님, 오늘 저와 제 사랑 모두에게 성령의 능력을 부어주셔서 어디든지 주의 복음이 전파하여 아버지 그 복음을 받아들이고 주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담대함과 성령의 충만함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드리는 예배를 해당하여 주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모든 큐티하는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은혜의 강건한 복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